네, 아이스크림 가게인데요. 오늘 가게 여기 입구 위쪽에 여기다가 환풍기를 설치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무인 가게에 환풍기 설치 공사 왔습니다. 네, 환풍기 이렇게 작업했습니다. 목작업으로 와꾸를 짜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달았습니다. 네, 오늘 목작업을 위해서 이런 목공 공구 타카하고 콤프레셔 사용했고요. 네, 이제 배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환풍기 이렇게 스위치 바로 연결해 가지고 배선 작업 다 완료했고요. 자, 이렇게 환풍기 설치가 되었습니다. 두 개가 지금 동시에 가동되고 있는데요. 네, 잘 돌아가고 있죠. 자, 그런데 환풍기 뒤에 팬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저쪽에 덮개 날개에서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반품해야 될 것 같습니다.